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됨의 6장 덕의 윤리를 회복하라, 우리 이 부분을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이 교회됨이라는 책은 먼저 첫 번째 파트에서는 주로 내러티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두 번째 장에서는 성품과 덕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 주제에 관해서 묶여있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공동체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들로 묶여져 있는데, 사실 이 모든 것들이 다 얽혀지고 그 안에 주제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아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이 개념 잡기가 어려운 것이 바로 덕이라는 말인 것 같아요. 덕, 그쵸? 우리말에도 뭐 덕스럽다, 저 사람이 덕이 있다라는 말을 잘 하곤 하지만 그 덕이라는 게 과연 무엇일까? 하우어스는 이 덕이라는 개념을 굉장히 중요하게 활용하고 있는데, 그의 신학에 있어서 이 덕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이번 장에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덕이라는 것이 우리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다른 사물들을 통해서 그 이해를 도우면 좋을 것 같은데, 덕, 어떠한 것의 덕이라고 할 때 우리가 하우어워스가 이 책에서도 말을 하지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물, 칼의 덕은 무엇일까요? 칼의 덕. 칼의 덕이라는 것은 잘 자르는 것이 바로 칼의 덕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칼은 날카롭고 예리해서 어떠한 것을 잘 자르는 것이 바로 칼의 덕이겠죠. 그리고 의자의 덕은 무엇일까요? 의자의 덕. 잘 튼튼하게 잘 구성이 되어서 사람이 잘 앉아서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그 의자의 덕이 될 것이고, 그러한 사물들마다 덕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덕. 근데 이제 여기에서 아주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사람에게 있어서 덕이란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질문입니다. 자, 어떠한 사물에게 있어서는 그 사물의 덕이 우리가 인식할 때 비교적 단순합니다. 그렇죠? 칼은 왜냐하면 그 사물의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이에요. 목적이. 칼은 무언가를 자르고 무언가를 베기 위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덕이 분명하죠. 잘 잘리고, 그걸 썰었을 때 잘 잘리고 썰리고, 잘 배어져야 그것이 칼의 덕인데, 과연 인간에게 덕이란 무엇이냐라는 질문이 이제 여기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덕이라는 것, 특별히 여기에서 이제 윤리적인 관점에서 이 덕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반드시 이제 우리가 추구하게 되고 파괴되는 물음이 무엇이냐면 바로 인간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입니다. 인간이란 과연 뭐냐? 인간이란 어떤 존재냐? 왜냐하면 그 물음 안에서 인간이 어떠한 존재라는 그 이해 방식 안에서 그 덕을 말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인간이 어떠한 존재다라고 그걸 이해하는 안에서 인간의 덕을 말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사야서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창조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창조하고 불렀고 지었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러한 맥락 안에서 인간의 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영광을 잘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인간의 덕이 된다는 것입니다. 일단 그러한 질문으로 가게 되어 있고, 그러한 질문 안에서 과연 하우어워스는 우리에게 어떠한 대답을 주고 있느냐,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덕을 규정하고 그 덕에 대해서 고민해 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217페이지에 바로 나오고 있는데 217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17페이지에 첫 문단이 있고 두 번째 문단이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제가 두 번째, 세 번째 문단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어의 덕이란 기능을 잘 수행하게 해주는 원인이 되는 것을 뜻했다. 아레테 덕입니다. 아레테는 기능을 최대한 발휘하게 하는 능력을 지칭하는 것으로서 일종의 탁월함이었다. 눈의 덕은 보는 것이요, 칼의 덕은 자르는 것이며 말의 덕은 달리는 것이라 할 수 있다. 덕에 관한 설명에는 이처럼 탁월함과 능력이 조합된다. 둘 중 하나가 다른 것을 전제해야 하는 관계였다. 훗날 토마스 아퀴나스는 덕을 능력의 완전성이라고 정의한다. 덕이란 어떤 것의 그 능력을 잘 수행하게 하는 것이라는 점에 유비해 볼 때 인간의 덕은 인간으로서의 기능을 충실하게 수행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다. 덕의 의미와 내용은 인간의 본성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와 연관된다 라는 것입니다. 부연해서 말하자면 덕이란 그 무엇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에 부과된 것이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덕이라는 것이 뭐냐? 그것에 대해서 질문을 하게 되면 인간의 덕에 대해서 우리가 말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과연 인간이란 뭐냐? 라는 것이겠죠. 눈이 보기 위해서 있는 것이고 칼이 자르기 위해서 있는 것일 때 그 덕이 잘 보는 것, 잘 자르는 것이 되는 것처럼 인간의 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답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우어워스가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덕이라는 것은 어떤 한 인간 존재에 관한 것이지 어떤 개별적인 덕목들과 동일하게 치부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개별적인 덕목들이 있지만 그 덕목들 자체가 덕과 동일한 선상에 놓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덕목들이라는 것 자체는 물론 그 덕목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사용될 것들로 추려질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덕목들이라는 것은 개별적인 것들로서 구체적인 상황들 속에서 달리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219페이지에 보게 되면 219페이지에 중간쯤 보게 되면 아홉 번째 줄 맨 마지막쯤에 가서 아홉 번째 줄에 예를 들어 겸손, 정직, 친절, 그리고 용기와 같은 덕목들은 당장의 칭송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다. 반면에 덕스러운 사람이 된다는 것은 다소 모호할 수 있다. 덕목들에 관한 설명은 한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칭송받는 특질의 목록에 해당한다. 이러한 특질을 드러내어 보인다고 해서 반드시 덕스러운 사람이라고 할 수는 없다. 덕스러운 사람됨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란 다소 모호하기는 해도 덕스러운 혹은 좋은 성품의 사람이라는 표현은 개별 덕목들에 관한 것이라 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냐면 우리가 저 사람은 참 덕스럽다 말하는 것이 참 모호한 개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저 사람은 용감하다거나 저 사람은 겸손하다거나 저 사람은 정직하다거나 라는 것이 당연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일 수 있는 말인 것은 맞지만 그것이 곧 덕스럽다라는 것과 동일한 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덕스럽다라는 것은 참 모호한 개념이라고 하우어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221페이지에 보게 되면 여섯 번째 줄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에 관한 주장이 아니라 해야 할 것을 실천하는 방식의 문제이다. 흔히 말하기를 덕스러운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행하는 것을 독특한 방식으로 행할 수 있는 스타일 혹은 부류에 속한다고 말한다. 그러나 덕이 곧 스타일인 것은 아니다. 덕은 보다 심층적인 자아 형성과 연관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22페이지의 다섯 번째 줄, 어떤 특정한 도덕 전통에서는 덕을 의무로 혹은 의무를 덕으로 설명하는 것이 개념상 더 적절하다고 보는 경우도 있다. 형식상 덕과 의무 사이에 본래적 갈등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의무의 인식과 실천은 덕스러운 사람이기에 가능한 것이요, 덕스러운 사람들이 의무에 충실한 것은 곧 덕스러워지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224페이지에 두 번째 문단에 보게 되면, 두 번째 문단의 네 번째 줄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덕스러워지고자 한다면 필연적으로 덕스럽지 못했던 때는 직면하지 않았을 도덕적 난제와 장애물에 직면하게 된다. 비겁한 자들은 용기 있는 자들이 느끼는 두려움을 알 수 없다. 덕의 윤리가 항상 우리의 삶을 모험에 직면하게 하는 내러티브에서 이해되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덕스러워진다는 것은 필연적으로 덕스럽지 못하다면 인식할 수 없었을 어려움에 직면하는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는 뜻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우어워스가 말하고 있는 것들 중에 구원은 모험이다라고 그렇게 하우어워스가 말을 하거든요. 구원은 모험이다. 그리고 오늘 이 부분에서도 바로 덕이라는 것은 덕의 윤리가 항상 우리의 삶을 모험에 직면하게 하는 내러티브에서 이해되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모험이라는 것을 다시 가지고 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삶이라는 것, 구원이라는 것은 곧 모험인데 덕의 윤리가 바로 이러한 모험을 가능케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하우어워스가 말하고 있는 것은 덕스러워지고자 하지 않는 사람, 덕에 대한 열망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덕스러워짐, 덕을 추구하지 않는 사람은 그 용기 있는 삶, 모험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비겁한 자들은 용기 있는 자들이 느끼는 두려움을 알 수 없다라고 그렇게 하우어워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용기를 가지기 시작할 때 비로소 느껴지는 두려움들이 있다는 거예요. 용기를 내지 않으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비겁하게 행동하기 시작하면 사실 두려워할 많은 종류의 두려움이 사라져버립니다. 우리는 그것을 회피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걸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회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우어워스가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곧 덕스러워지기 시작할 때, 덕스러워지고자 할 때 그 모든 어떤 두려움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그 덕스러움을 향해 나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두려움들에 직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우어워스가 말을 하고 있고, 세 번째 절에서는 덕을 경시하는 윤리를 넘어서라라고 하우어워스가 말을 하고 있는데, 덕에 대해서, 덕이라는 것에 대해서 현재 학문 내에서 그다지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여기는 것에 대해서 하우어워스가 계속해서 피력하는 거예요. 뭐냐면 덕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 학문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 지금 이 상황 안에서는 덕이 온전히 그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하우어워스가 자신이 주제로 삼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4절로 넘어가게 되면 하우어워스가 여러 가지 덕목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덕목들이 이제 기존의 학문에서 어떻게 다루어졌는지, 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그리고 성경에서 뭐 신학에서 바울, 뭐 아우구스티누스, 아퀴나스 하면서 그 덕목들이 어떻게 다루어져 왔는지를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절에 덕, 역사, 그리고 공동체를 회복하라 이 부분에 이르러서 이제 하우어워스가 우리에게 덕의 윤리를 회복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두 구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6페이지의 마지막 줄. 해체적인 역사로부터의 유일한 탈출구는 신실한 이야기로 덕을 함양하는 것뿐이다. 이는 그 어떤 전문직이나 정부가 행하는 방식보다 더 근본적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줄 공동체에 참여할 때 가능하다.
마지막 문단, 소망과 인내가 이 세상에서 지탱될 수 있을지 아닐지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더 이상 이러한 신뢰가 보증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현대사회야말로 검증되어야 할 대상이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도덕적으로 살아갈 자원을 결여하게 된다는 말을 하려는 것이 아니다. 사람들은 나름대로 덕스럽게 살아갈 수단들을 찾아내곤 했다. 오히려 더 심각한 질문이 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과연 우리의 역사적 본성을 인식하고 완성할 만한 덕목들을 형성하고 지탱해줄 사회적, 개인적 자원들을 찾아낼 수 있을지를 묻고 있는 셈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특별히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하우어스가 덕과 덕목들을 같이 보고 있지 않다는 것이고, 덕이라는 것이 굉장히 모호한 개념임을 인정하면서도 그 덕스러움을 추구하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고 우리에게 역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덕이라는 것은 곧 덕에 관한 질문은 인간 존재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 안에서 대체 인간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추구하고 던져야 한다는 것이 바로 하우어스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우어스는 기독교 신학자이기 때문에, 기독교 윤리학자고 신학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인간됨의 질문에 답을 찾아야 하고, 그 안에서만 우리가 덕의 윤리를 추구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하우어스의 주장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덕의 윤리를 회복하라 6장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에 7장 예수 내러티브를 성품화하라 이 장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